요한복음 일 장 삼십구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아, 왜 이렇게 열 시에 또 열 시에, 열 시에 주님이 만나네요. 예. 그러면 열 시에 만났다는 것은 성경에 보면 열이라는 게 참 좋은 의미가, 많은 의미가 있죠. 열이라는 게. 음? 열일 제쳐두고 예배드리러 오는 거예요. <laughs> 열일 제쳐두고 여러분 예배드리러 오는 열이라는 게 참 좋은 의미가 있는데 계명이 몇 개죠? 예, 열 개예요. 손가락이 몇 개죠? 열 개. 발가락은 몇 개씩 있습니까? 열 개예요. 그게 정상입니다. 예. 우리 저기 박 집사가 애기 낳더니 어, 애기가 손가락, <laughs> 손가락 열 개인지 얼른 봤대. 발, 발가락 열 개인지 얼른 봤대. 예. 부모 마음이죠, 그죠? 아, 열 개씩 나와야 되는데 이게 열한 개 나왔거나 <laughs> 아홉 개 나오면 큰일 난다. <laughs> 나오자마자 애기 손가락을 확인했대요. 발가락을 확인했답니다. 이 속 내장은 확인 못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 손가락을 딱 확인, 발가락 확인했다 그럽니다. 열 개씩. 이유가 있겠죠. 열일 제쳐두고 예배드리라고. 열이라는 게 열 시쯤 되었더라. 그러면 이 열이라고 하는 것은 이쪽과 이쪽의 경계선입니다. 그러니까 열 시 전과 열 시 후는 완전 다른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은 열 시예요. 열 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 전의 인생과 그 후의 인생을 갈라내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때리는 시간이 열 시인 거예요. 그게 십계명인 거고 우리의 손가락과 발가락을 통해서 말씀을 배우라는 뜻이에요. 열 시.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 만난 후의 삶이 전혀 다르다. 열 시 이전에는 우리에게 마치 껍데기와 같은 거예요. 그러나 열 시 이후에는 진짜 속의 알맹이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열 시 전에는 복음을 들을 줄 알, 알지만 듣기만 하고 귀로만 들은 상태를 열 시 전이라고 말한다면, 열 시 이후에는 복음을 듣고 전할 수 있는 사람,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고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기, 그때가 열 시 이후입니다. 그러므로 내용을 알 때가 열 시 이후예요. 그러니까 열 시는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죠. 여러분에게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어디예요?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상태. 거기에서 주님을 만나는 열 시가 오게 되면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서 진짜 유대인으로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요한계시록에 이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이게 뭐예요?
자칭 자기는 유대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도 기독교인이다. 나도 목사다. 나도 장로다. 나도 집사다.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건 스스로 인정하는 거죠. 그건 열 시 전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열 시 전의 사람들은 반드시 열 시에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 만난 이후로 돌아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짜 유대인이 되는 거예요. 자칭 유대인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말이에요. 열 시 주님 만나는 시간, 지금 이 시간이 열 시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의 열 시예요. 지금 이 시간이 주님 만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이전 것은 잊어라. 이제 주님 만나면 이 이후의 시간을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이게 말씀이 떨어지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라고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십오 절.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자, 열 시가 되기 전이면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아무리 율법을 읽고 아무리 율법을 공부해도 수건이 벗기질 않는 거예요. 그러나 열 시에 주님을 만나게 되면 그 이후에는 수건이 벗겨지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이게 수건이 벗겨지는 거야. 다시 말하면 여러분, 각자 자기의 믿음을 지켜야 되고 각자 자기의 믿음을 지켜야 될 시기가 우리에게 왔어요. 그러면 각자 자기의 믿음을 지키려면 자기가 경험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기가 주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열 시가 와야 된다는 거죠. 열 시 이전에 여러분의 삶이 열 시 이후의 삶으로 바뀌기를 바랍니다. 그게 신년이에요. 그게 성탄이고 그게 부활이란 말입니다. 어느 날짜를 우리가 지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속에 진짜 말씀이 들어오느냐, 진짜 하나님 말씀을 깨닫느냐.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성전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헐려야 된다. 성전은 헐려야 된다. 다시 말하면 율법으로 파괴되어야 새 성전이 나옵니다. 파괴되어야 된다. 그 율법이 뭐라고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든 것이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든 그 율법으로 얻어 터져야, 그래야 새 성전이 나오는 거예요. 그거 얻어 터지지 않으면 사람이 자기가 계속 자, 자고하여 스스로 높아져서 새 성전이 세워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게 아니라 자기 성전을 세운다고요. 자기의 의견을 세운다고, 자기 지식을 세운다고, 자기 힘을 길러보려고 한다고요. 그러나 채찍을 맞아보면, 노끈으로 채찍을 맞아보면 삶이 달라져요. 주님의 성전을 세우고 싶어지고 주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것을 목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새로운 한 해가 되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삼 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자, 포도주가 떨어져야 된다, 안 떨어져야 된다고요? 떨어져야 된다. 율법으로 내 포도주가 떨어져야 새 포도주를 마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포도주가 아직도 있는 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질 않아요. 어떤 사람은 수십 년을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고 말씀을 들어도 자기 포도주가 떨어지질 않았어요. 그러면 겸손하지 못해요. 하나님 말씀이 안 들어와요. 늘 자기 기준으로 성경을 보고 자기 기준으로 설교를 듣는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깨지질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그 말씀을 자꾸 깨뜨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고요. 새해에는, 새로운 시작이 오는 신년에는 여러분에게 속에서 성탄이 일어나는 그날, 부활이 일어나는 그날, 신년이 되는 그날에는 새 포도주를 마셔야 합니다. 새 성전이 여러분에게 세워지셔야 합니다. 놀랍죠? 하나님의 말씀이 놀랍죠? 이거는 사람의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휘장은 찢겨야 합니다. 휘장이 찢어져야 합니다. 가죽옷이, 여러분의 가죽옷이 찢어져야 합니다. 그 가죽옷이 찢길 때, 그 휘장이 찢길 때 성소와 지성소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가짜 하늘을 다 찢어버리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고 그렇게 동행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거기에 보니까 유월절이라는 말이 나오죠. 유월절이라는 게 파스카입니다. 이게 유월절, 부활절이라고 그랬죠. 부활하는 것, 유월하는 것, 넘어가는 것. 히브리 말로 페사흐에서 나온 말입니다. 페사흐. 이게 히브리 말에서 나온 단어예요. 원래 구약에서 유월, 유월절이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신약에서 유월절이라고 같이 쓴 겁니다. 이 파스카라고 하는 게 페사흐에서 나왔는데, 이 페사흐가 뭐냐면 무슨 뜻이냐면 면제한다, 그리고 어, 잊어버리고 없는 것처럼 묵과해버린다, 이런 의미예요. 이게 파사흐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이게 뛰다, 남겨두다, 절뚝거리다, 멈추다, 넘어가다, 춤추다, 이런 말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우리들이 이제, 어, 그러니까 죄가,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이렇게 넘겨버려서 춤추게 되는 그런 죄. 그래서 유월절 날 그 죄가, 죄가 넘어가서 사망을 면한 그 집 안에는 잔치가 벌어지는 거죠. 그게 유월절 잔치예요.
어, 이게 이제 곧 부활절과 같은 거고요. 이게 성탄절과 같은 것입니다. 신년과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유월절이 오기 전과 유월절 오고 난 다음엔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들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애굽에서 매여 있던 삶에서 유월절이 일어난 순간 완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어버리는 거거든요. 그게 하나의 시점이에요. 하나의 시점. 여러분에게도 그런 신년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신년은 매번 신년이 와도 그 신년이 자기에게 신년 같지가 않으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신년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새로 태어나는 성탄이 임해야 되고 죽음에서 부활하는 부활절이 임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신년이라고 하는 완전히 새로운 유월절이 돼야 된다는 거죠. 유월절. 여러분 안에 유월절. 그 유월절은 그냥 생겨난 것이 아니라 어린 양 예수가 죽으셔서 생겨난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은 여러분 보고 죽으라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죽었으니 그 예수를 믿음으로 네가 죽어라. 그래서 너를 없애버리고 그 예수를 따라가라. 그 예수를 붙들고 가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유월절입니다. 거듭났다, 새로 태어났다 이 말입니다. 유월절날 예루살렘에 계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계시니. 예루살렘이라는 게 예루살렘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쌍수예요. 쌍수. 어, 쌍수했냐? 이런 단어의 쌍수가 아니에요. 이런 쌍수는 아주 거룩한 쌍수인데요. 이게 쌍수. 이게 두 개의 봉우리 때문에 생긴 단어입니다. 두 개의 봉우리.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산 두 봉우리로 이렇게 생겨서 두 개의 봉우리로 생긴 예루살렘. 이게요, 평화의 땅입니다. 평화의 땅에는 뭐가 있냐면 법궤가 있는 곳입니다. 성전이 있고 법궤가 있는 곳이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자, 예수님 자체가 법궤예요. 예수님 자체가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셔요. 예루살렘에 지금 하나님이 계신다. 예루살렘에 법궤가 있다. 법궤가 있는 곳, 예수님이 있는 곳, 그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이곳에 뭐 어떤 날이라고요? 유월절이 되었다. 자, 말씀이 있고 법궤가 있는 이곳에 여러분과 제가 유월절이 임하셔야 되는 거죠. 유월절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계신 여러분 마음이 되셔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자, 표적이 거기에 있었다 그랬어요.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다 그랬어요. 이 표적이라는 게 세메이온인데, 표적이라는 말은 어, 손가락에서 표시하는 걸 표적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손가락은 아닌데 손가락이 저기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손가락이 저기 가리키면 그 가리키는 지시하는 그 표적, 이걸 표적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그 지시하는 어떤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시하는 거죠. 그죠? 아무것도 없는데 허공에다 이렇게 이러면 이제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죠. 어, 그럼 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게 안 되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어떤 뭐가 있으니까 거기를 지시하는 거예요. 이걸 표적이라고 그래요. 예. 여러분에게도 표적이 있어야 돼요.
표적이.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어, 표적, 지시, 기적이라는 어, 세메이온인데 이게 세마이노에서 왔어요. 이게 지적하다, 지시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어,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조건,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조건이 뭔가 여기 나왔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조건, 이게 뭐였어요? 표적입니다. 표적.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적을 통해서. 자, 가만히 생각해 봐요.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게 되었다. 어, 여기 이십사 절 한번 볼까요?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라. 자, 여기까지 이제 같이 읽어야 돼요. 자, 이십삼 절을 보면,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는데 예수님은 아무도 의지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말은 무슨 말? 아무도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일을 의탁하지 않았다. 다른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다. 그런 거죠. 표적이 왔는데 주님의 이름을 믿었는데 다른 사람에게 뭘 의탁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성령이 임하고 나니까 그 교회에, 주님의 교회에 주님께서는 다 부탁하죠. 어, 너희들이 나보다 더 크게 일을 할 것이다. 내 교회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하고, 그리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되라 막 그러잖아요. 그거는 성령님이 오셔야 역사하시는 거죠. 성령이 오기 전까지는 주님께서 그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기 전까지 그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다. 자, 잘 이제 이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고 쓰실 만한 사람인지를 여러분 오늘 이해하셔야 된다. 그러려면 여러분에게 뭐가 일어나야 된다? 신년이 이루어져야 된다. 유월절이 임해야 된다. 성탄절이 이루어져야 된다. 부활절이 임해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을 의지하시고 여러분이 그 일을 성령의 이름으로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령이 오기 전까지는, 주님이 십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주님이 의탁할 수가 없다. 의지할 수가 없다. 아무도 의지할 수가 없다. 아무도 의탁하지 않으시고 누구의 증언도 필요하지 않으시고 누구의 증거도 필요하지 않으시고 주님 홀로 스스로 자기를 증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혼자 일하셨어요. 외롭겠죠? 자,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누가 그 증언을 하실 것입니까? 누가 그 주님의 외로움을 덜어드리겠습니까?
주님, 제가 있잖아요. 주님, 내가 주님과 동역할게요. 제가 주님과 동행할게요. 주님 마음을 외롭지 않게 할게요. 주님 쓸쓸하지 않게 할게요. 주님 혼자가 아니에요. 제가 있잖아요. 이럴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나오셔야 합니다. 예수님, 내가 있잖아요. 내가 주님 날 의지하셔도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어요. 내가 성탄했어요. 내가 유월했어요. 내가 부활했어요. 내가 신년을 맞이했어요. 내 속에 거듭남이 있어요. 나는 하늘에서 태어났어요. 주의 성령으로 내가 다시 태어났어요. 주님, 내가 있잖아요. 주님, 눈물을 닦으소서. 내가 있잖아요. 눈물을 닦아드릴 수 있는 자기의 간증이 있는 사람, 새 날들에는 반드시 여러분에게 간증이 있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에 주님의 간증이 있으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보면서, 야, 이번 한 해 다시 시작하길 잘했다. 너 때문에 살맛 났다. 너 때문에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른다. 네가 나와 함께 있어서 내가 외롭지 않았다. 내가 쓸쓸하지 않았다. 나 슬프지 않았다. 나 괴로워하지 않았다. 나 너 때문에 행복했다. 그런 간증들이 여러분 속에 있으셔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의 참된 사람들, 예수의 이름을 지켜내는 사람들, 예수의 이름을 여러분 속에 간증이 있어야 그 하나님의 이름, 그 예수의 이름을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제 앞으로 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만들어졌으므로 진정으로 자유하셔야 합니다. 율법에 매이거나 나다나엘처럼 율법에 매인 사람들을 주님께서 풀어주듯이 이렇게 풀어주셔야 되는데, 또 성전에 매여서 그렇게 성전 안에서 괴로워하던 그 사람들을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그들을 갈라내고 찢어내서 그들에게 뭘 해주고 싶었겠어요? 자유를 주고 싶었어요. 너희들은 잘 몰라서 그래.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잘 몰라서 그래. 나를 만났으니 진리를 깨달아라. 자유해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 말씀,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워지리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여러분 속에서 만나셔야 합니다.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와 주님 만나서 변화될 때는 완전히 다릅니다. 거듭나고 유월하고 부활하고 여러분 성탄이 있고 새로운 신년이 여러분 속에 있을 때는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주님을 경험하셔야 합니다. 성탄은, 유월은, 신년은 참 자유가 시작되는 베레시트입니다. 아르케이고요. 그 아르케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합니다. 나의 아르케. 이 세상의 창조의 아르케는 있었습니다. 그게 요한복음 일 장이에요. 태초.
창세기 일 장 일 절도 태초. 그러나 그 베레시트, 그 아르케가 여러분에게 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이 베레시트가 돼야 되고 여러분 안에서 아르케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그 창조의 시작, 그 창조의 질서, 하나님의 그 형상대로 만들어지는 그 회복, 이것이 여러분 속에 있으셔야 된다. 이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보존해야 된다. 하나님의 이름을 지켜내야 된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실 때에 그 하나님의 이름을 지켜내야 된다. 그래서 전쟁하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하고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고 그 전쟁에 돌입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내가 수호하기 위하여 이번 한 해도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분 속에서 지켜내기 위하여 한 해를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여러분 속에서 회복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여러분 속에서 회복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반격을 시작할 것이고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여러분 속에서 움직여 면역력을 키우고 하나님의 이름이 여러분 속에 충만하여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시면 천국에서 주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내게도 주님이 노끈을 대시고 그 채찍으로 채찍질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시작되게 하시고 새 성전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